자, 오늘 2020년 7월 NG, NG. 자, 오늘은 2020년 7월 16일인가? 그렇고요. 제가 오늘은 사실 집에 가야 됐어요. 근데 이제 좀 있으면은 시험이라서 그래서 이제 기숙사에 남아있기로 했거든요. 근데 기숙사에 있으니까 제가 너무 환경이 열악해요. 지금 와이파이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폴더로 노래를 틀 건데 제가 원래 폴더폰이거든요. 폴더폰으로 노래를 틀고 지금 공기계로 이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와이파이가 안 돼서 언제 올릴지 몰라요. 근데 폴더는 이제 데이터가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화면이 지금 겁나 조그만데 이걸로 한번 가사를 볼게요. 근데 그래서 가사를 좀 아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신청곡을 저번에 받았었는데 솔직히 제가 지금 그걸 볼 수가 없어요. 기숙사에서 옆에 다 들리는데 솔직히 조금 약간 그래요. 좀 잘 부르는 거 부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10cm 스토커 불러볼게요. 근데 또 그렇게 잘 부른 건 아니에요. 1분이나 지났네? 10cm 스토커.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. 난 못났고 별 볼 일 없지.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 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. <laughs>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뒷모습만 이제 알아 나의 할 일이 무엇인지. 다 포기하고 참아야 하지. 저 잘 나가는 너의 남자 친구처럼 되고 싶지만 불가능하지. 빛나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에 기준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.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. 잠깐만, 잠깐만. 목이 너무 아파, 목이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연습은 여기서 끝. 사실 나는 아무도 안 볼 줄 알았단 말이지. 근데 조회수가 이게 딱 봤는데 조회수가 레드벨벳 노래가 조회수 6이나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이것도 약간 혼잣말이긴 한데 그래서 너무 놀랐고요. 그리고 구독자가 한 명 있는 거예요. 분명히 전 제 계정으로 구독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 사람 누구지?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했죠. 근데 일부러 막 비테러를 당하는 걸 약간 즐기시는 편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도 하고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제가 녹음한 거 들어볼 건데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